안녕하세요. 여름이라 너무 더워서 그런지
소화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입맛도 딱히 없는 그런 요즘입니다.
다들 식사는 잘 하시고 소화도 잘 되시나요? 저는 요즘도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먹어도 뭐 소화는 되긴 되는데 배출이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찾다 보니까 요즘 효소를 많이 드시더라고요. 효소가 뭐냐 하면, 효소는 우리가 매일 먹는 김치나 된장, 간장 이런 것들에 들어있는 게 효소인데요. 효소가 작년? 재작년쯤부터 각광받고 있었는데 이렇게 각광받게 된 이유는 면역력 증가와 생체 촉매 역할을 하며 노화 방지 등 우리 생명과 건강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효소를 조금 챙겨 먹으려고 하는데 조금 이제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단백질이 좀 더 많이 함량된 그런 효소는 없나 싶은 거예요. 근데 마침 찾았습니다. 바로 엘라이든 단백한 카무트 효소입니다. 이름부터 담백한 거 보니까 뭔가 단백질이 들어있을 것 같죠? 단백질 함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이 카무트, 카무트가 뭔지 저는 사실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카무트가 저만 모르고 있고 이제 뉴스나 기사 이런 거에는 되게 화제가 되어 있더라고요. 요 카무트는 육천 년 전 고대 이집트에서 재배된 신비한 곡물로 무덤 속에서 무려 사천 년 동안 살아남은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뉴욕 타임즈 선정 풍부한 영양과 항산화 효능으로 주목해야 하는 곡물로 뽑혔다고 해요. 그만큼 이제 몸에 좋다는 거 아니겠어요? 가장 중요한 성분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성분은 여기 성분 표시를 보면서 설명을 자세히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렇게 뒷면에 보면은 원재료명 및 함량 이렇게 써있는데 카무트 복합 발효효소 분말 프리미엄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또 뭐 다른 카무트, 매실 농축액, 고문도 부하가
양배추 분말. 양배추 분말도 소화에 진짜 좋죠. 그 석류, 석류도 콜라겐, 피부에 되게 좋은 애고,
분리유청이고 유청 단백 분말이 들어가 있고 프락토 올리고당 이런 거 들어있고요.
근데 얘가 진짜 더 좋은 건 정제 효소가 들어있지 않다고 해요. 아까 성분 말씀드린 대로 담백한 카무트 효소는 정제 효소가 들어있지 않다고 하는데요. 오직 카무트 자연 발효 프리미엄 효소만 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담백한 카무트 효소는 캐나다산 정품 카무트 효소, 미국산 단백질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거 먹을 때 되게 고소하고요. 곡물 향이 많이 나는 그런 맛인데요. 카무트가 곡물이다 보니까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부담스럽지 않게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 이렇게 한 포로 되어 있어서 당연히 들고 다니기 너무 좋고 저는 회사에서 점심 먹고 나서 먹어주거든요. 이렇게 좋은 성분인 거 말씀드렸으니까 왜 드셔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연령대별 체내 소화 효소 보유량을 보면 서서히 나이를 먹을수록 저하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럴수록 이제 가스가 차거나 변비, 설사 등 소화 장애가 자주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또 화면에처럼 단백질도 우리 몸에서 수분 다음으로 많은 성분인데요. 단백질 또한 나이가 들수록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효소를 드시면서 관리해주는 게 더 좋겠죠? 저희도 그렇고 저희 부모님 세대가 더 이제 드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화면에 셀레늄과 식이섬유, 단백질 함량을 비교한 표 준비해봤는데 이것만 봐도 얼마나 대단한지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 저는 마지막으로 요 카무트 효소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운동 전 섭취한 음식을 분해하고 단백질도 어느 정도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 부모님의 소화와 단백질을 챙겨드리고 싶으신 분들, 부족한 영양을 쉽게 챙기고 싶으신 분들, 불규칙한 식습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야식이나 탄수화물 섭취 시 조금이라도 편하고 싶으신 분들, 부담스럽지 않게 편안한 소화를 원하시는 분들, 날도 더운데 속까지 안 좋으면 더 힘들잖아요. 다들 소화 능력도 길러보고 단백질도 챙겨가는 그런 여름을 지내보자고요. 그럼 안녕!